사람들한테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퍼포먼스가 필요해. 자, 바로 이제 상대가 있다. One, two 맞췄어. 어떻게 해야 돼? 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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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게 필요하다고. 아, 그러면 때렸을 때 이거 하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? 맞췄구나, 때렸구나 이런 생각한단 말이야.
안 맞추고 약간 때리 맞춘 척.
그것도 해도 되지. 자, 아까 이런 느낌. 하다가 팔이 안 닿았어, 짧아가지고. One, two, 쓱, 빵, 아!
탕탕.
발 빠지고 뒷발 빠지고 그리고 빵.
칭팡.
예, one, two, 빵.
아, 이게 저 숙박할 때 뒤에 좀 뻗어요.
아니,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마지막에 에, 에, one, two.
아, 예.